안녕하세요, 하루입니다. 수산인더스트리를 일 차 매수를 했습니다. 어, 수산인더스트리 같은 경우는 제가 굉장히 좋아하는 그런 종목이고요. 익절도 굉장히 많이 했었던 그런 종목인데요. 일단 이평선을 모으고 있는 모습이 예뻐 보여가지고는 에, 수산인더스트리를 매수를 했습니다. 어, 주봉으로 봐도 어느 정도 이 지지 라인이 나오지 않았나 싶고요. 월봉으로 봐도 이십오월선, 아, 월봉으로 봐도 빠지면 추가 매수를 한다는 생각으로 예, 일 차 매수를 했습니다. 수산인더스트리 같은 경우도 우리 개인들이, 어, 저점에서 계속 물량을 모아가고 있고요. 아, 기관들의 매도세와 차트 모양이 거의 싱크로율이 굉장히 일치하는 그런 종목이 수산인더스트리인데요. 일단 최근에 이 기관 중에서, 음, 금투, 금투에서 매수가 조금 들어왔고요. 일단 기업 정보에서 보시면은 수산인더스트리 같은 경우, 예, 작년에 이천이십사 년도 삼 분기 영업이익이 이십삼억이었거든요. 실적이 저조했잖아요. 근데 아직 올 삼 분기 실적 발표는 하지 않았지만은, 예, 전년 동기 대비, 음, 성장을 하지 않았을까 하는 그런 기대감으로, 예, 수산인더스트리를 매수를 했습니다. 수산인더 같은 경우는 현금 배당 삼 점 육칠 퍼센트고요. 부채 비율이 이십 점 삼삼 퍼센트에 자본 유보율 같은 경우는 만 칠천구백삼십구 퍼센트 되는 굉장히 알짜 기업이라서 제가 굉장히 많이 좋아하는 그런 기업입니다. 수산인더스트리 같은 경우도, 어, 최대 주주 지분이 육십구 점 일구 퍼센트고요. 유동주식 비율이 이십칠 점 삼이 퍼센트에, 어, 사-, 유동주식 수가 삼백구십만 주밖에 안 되는 품절주고요. 제가 매수하는 종목들의 특징이 품절주잖아요. 최대 주주 지분이 많으면서 유동주, 유동 물량이 많지 않은 그런 종목을 좋아합니다. 수산인더스트리 투자자 평균 보시면은 개인이 이만 천육백구십삼 원, 외국인이 이만 천육백십오 원, 기관이 이만 천칠백사십일 원, 프로그램이 이만 천육백십팔 원이고요. 지난 금요일 종가가 이만 천팔백 원이었습니다. 일단 이평선을 모았기 때문에, 어, 다시 이백이십사 일 돌파하면서 반등이 나와줬으면 하는 그런 바람입니다. 여기까지 하루였고요. 성공 투자하시기 바랍니다.